최근 왁물원에서 콘테스트를 통해서 아바타의 저작권 없는 new hair를 만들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어, 이거는 일단은 만두의 작업 속도에 따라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저도 최대한 빨리 보고 싶은 심정이라. 근데 아마 제작상으로는 이제 그 이거 매거진이 나가기 전에는 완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보여주는 거는 합방이 어쨌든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이유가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루빨리 렌트님의 new hair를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입니다.
네네.
뢴트게늄님은 합방이나 작업이 없을 때 여가 시간에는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
어, 합방이나 작업이 없을 때 같은 경우는 뭐 여가 시간에 보통 방송을 하는 편이죠. 시간이 남을 때, 그쵸? 그리고 그 외의 시간은 네, 자거나 빈둥대면서 그냥 백수의 삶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고멤이라는 직업의 특성상 이 집에 하루 종일 박혀 있어야 이 합방하는데 더 유리한 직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집에 박혀 있는 거를 되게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혹시 집 밖에 나가는 <laughs> 빈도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근데 저는 따지고 보면은 전 집이 아니라 사무실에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뭐 항상 밖에 있다고 <laughs> 말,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집에 잘 안 들어가시는 거군요.
네, 집에는 진짜 어쩌다 한 번? 네, 그냥, 그냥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 주에 한 번쯤 나간다.
아, <laughs> 이 주에 한 번.
왜 웃으시죠?
<laughs> 네, 그럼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왕미제라블에서 많은 분들이 렌트님의 뮤지컬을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뮤지컬 고노를 낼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고놀로 뮤지컬 고놀이요. 고놀로는 낼 생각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솔직히 말하면은 일단 제가 팀장이라고는 하는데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뮤지컬 자체가 제 많은 인력이 소모되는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 느낌상 봤을 때 팬츠분들은 되게 좋아해 주시긴 하는데 일단은 이 형이 좋아해야 되거든요. 근데 형이 좋아하는 주제를 찾기도 힘들고 노래 같은 거 자체를 형이 아무래도 좀 선호하지 않는 게 있는 것 같다 보니까 기획 말고 뭐 참여로 하는 것만은 하겠는데 낼 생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 뮤지컬을 볼 수 없어서 굉장히 아쉽네요. <laughs> 네 번째 질문입니다. 구칠님이 본 음식을 가장 맛있게 먹는 사람 일 위로 뽑을 정도로 첩첩 박사신데 최근에 가장 꽂힌 음식이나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 있으실까요?
아, 최근에는 제가 이제 다이어트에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요즘은 춥- 날이 좀 춥다 보니까 탕류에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대찌개 이게 맛있게 먹고 있고, 매운 거를 제가 잘 못 먹고, 네, 그냥 조금 뜨끈뜨끈한 그런 국물류 같은 거를 조금 좀 최근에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질문입니다.
네네네.
개같이 비벼 이모티콘이 있을 정도로 비비기의 장인이신데 지금까지 했던 고멤 합방이나 왁타버스 합방 중에 <laughs> 떨어져서 가장 아쉬웠던 합방이 있어요?
저는 모든 합방에 일단은 비비는 편인데 모든 합방에 떨어지게 되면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이후에도 왁구형 합방하는 거 보면은 저 사람들 뽑혀가지고 좀 재밌는 게 나왔네 하면서 눈물이 차서 볼 때도 있고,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제가 이제 더십 이후에 유입이 된 시청자이기 때문에 오늘 합방하는 더십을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지 않나.
아, 어, 렌트님이 더십을 하셨으면 정말 재밌었을 텐데. <laughs> 뢴트게늄님 하면 상황극 콘테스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laughs> 네네.
남녀노소, 심지어는 동물마저 연기를 하셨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배역이랑 가장 싫었던 배역이 있어요?
네. 아, 가장 마음에 드는 배역이랑 싫었던 배역이. 사실 제가 어, 연기했던 배역들은 다 되게 사람들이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밌었던 것들만 좀 위주로 많이 했었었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배역이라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왜냐면은 그때그때마다 저한테는 가장 많이 마음에 드는 배역. <laughs> 이런 말하면 좀 약간 좀 오글거리고 그래가지고 아, 오글거리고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에, 그날 그때그때마다 하는 배역들이 저한테는 가장 마음에 드는 배역이었고 그런 게 좀 있죠. 네, 가장 싫었던 배역은 크로노스입니다.
아, <laughs> 그 배역을 제외하고는 항상 마음에 드는 배역만 하셨다고 <laughs> 하시는 걸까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그만큼 잘하시니까 좋은 배역을 가져가시는 게 아닌가 싶다.
아이고, 그렇게. 근데 요즘은 잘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드셔가지고.
음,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네네네.
뢴트게늄님은 연공전에서 이제 우왁굳 빌리버, 훈수미안 왁초리 등을 부르시며 재치 있는 개사로 음악 팬츠라고 왁구님이 부르셨는데요. 음악과 노래를 따로 배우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네네. 어, 왁굳 빌리버 같은 경우는 연공전에서는 안 냈었고, 처음으로 그냥 낸 곡이었죠. 그리고 순수미안 락초리가 이제 연공전에서 낸 곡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 제가 막 비비고는 싶은데, 뭐 비비는 방법 같은 거라든가 그런 기회라 그래야 되나? 그런 비비는 방법 같은 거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계속 노래를 냈던 것 같아요. 그냥 형 까는 노래, 형 그냥 팬츠 위주의 이제 형의 공감을 사지 않는 팬츠 위주의 노래를 많이 그렸었는데 어 제가 음악과 노래를 따로 배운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음악 같은 거는 네, 제가 따로 진짜 배운 적이 없고 그나마 고삼 때 이제 입시했을 때 그냥 뮤지컬 이제 노래를 조금 배우긴 했다? 그냥 그 정도 정도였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어 글쎄요. 이게 굳이 저는 네, 배우진 않은 것 같네요.
어, 배우지를 않았는데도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저는 믹싱이나 화음 같은 것도 네, 화음 같은 것도 아예 몰라서 그냥 듣는 거 그대로 그냥 하거나 요즘은 그래도 많이 입력풀이 늘어나가지고 가이드 녹음본 그대로 따라 하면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배우지도 않았는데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계신.
그러면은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네네.
렌트게늄님은 학창 시절에 진짜 인싸였다고 들었는데 혹시 진짜 모쏠인가요?
<clears throat>
아니면 컨셉인가요?
이게 중요한 그거 약간 좀 차이가 있는데, 어, 인싸라고 해가지고 모쏠이랑 어, 모쏠이 아니란 법은 없습니다. 인싸인데 모쏠인 법도 있는 거거든요. 물론 저는 어, 모쏠이 맞긴 합니다. 모쏠이 맞긴 한데 저는 인싸도 맞았어요. 예, 선생님과도 친하고 친구들과 교우관계도 좋고, 어, 그리고 모쏠이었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뭐 굳이 여자친구를 사귈 마음이 없었고 대학교 가면은 다 여자친구 사귈 수 있다고 저희 어머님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저는 굳이 그렇기 때문에 레이디 분들을 찾지 않았다. 이제 막 사귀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다. 지금도 이제 그죠? 뭐 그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터뷰에서 무서울 정도로 버튜버분들에 대한 정보력이 뛰어나셨는데 짧은 시간 내에 어떻게 준비를 다 하시는 건가요?
아, 네. 어, 이제 왁구님이 세 분을 뽑게 되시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분들의 이제 트로, 트위치 프로필이나 아니면은 뭐 유튜브 프로필이나 아니면은 뭐 에스엔에스 계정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점점 접근해서 점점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분의 팬 디스코드 방이라든가 이제 그렇게 무지성으로 정보를 모아놓은 다음에 이 버터브에 이제 쓸만한 질문들을 좀 추려내는 거죠. 이런 정보를 버터브 내에서 풀어내면은 재밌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춘식님의 인터뷰에서 히키킹님이 망령을 가고 싶어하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 렌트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네네. 시청자 풀들이 늘어나시게 되면서 이제 히키킹이 뭐 감이 다 뒤졌다, 재미가 없다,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보는 사람들의 인식이 바뀐 거지, 히키킹님은 원래부터 이제 그런 웃기는 방식이 있었는데 메타가 좀 바뀐 거기 때문에 약간 침체기가 조금 있을 것인데, 바뀌든 바뀌지 않든 저는 올고는 히키킹님을 되게 좋아하고 리스펙하기 때문에 웃기거나 웃기지 않거나의 그런 차이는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봅니다.
아, 어, 네, 상당히 덕담밖에 없어서 악마의 편집이 안 돼서 혹시 조금만.
되게 좋은 덕담밖에 안 했는데, 예, 뭐 여기 막 더선 같은 잡지였나요? 여기 뭐 그런 <laughs> 그런 그런 곳이었나요, 여기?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악마의 편집 한번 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가장 고로시하고 싶은 멤버가
고로시 하고 싶은 멤버요? 그럼 뭐 도파민 박사님? <laughs> 예.
<laughs> 혹시 이유가 있나요?
예. 맨날 공격하실 때마다 렌트게님은 방송에서 밴을 키운 겁니다. 렌트게님은 방송 때문에 당연히지요. 그런 멘트밖에 안 치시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저보다 인기가 없었을 것 같은데 참 그런 부분 좀 아쉽지 않나.
아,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렌트 개념으로 사행시.
네네.
자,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렌!
<laughs> 나 이게 사행시가 너무 제가 너무 어려운데 글씨가. 렌, 어, 렌트게님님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잠, 다시 할게요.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네, <laughs> 다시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렌.
잠시만요. 저 렌, 렌, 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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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커트하시면 안 되나요? 이거 렌트게임 너무 어려운데? 혹시 생각해 놓으신 거 있나요?
사실 렌트님의 당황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드렸던 질문인데요.
아, <laughs> 아, 예, 예, 예.
그렇다면 고맴으로 고멤으로 이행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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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빠르게 고,
어, 고멤, 고멤들 모두 화이팅 하십니다. 예, 우리 모두 화이팅하고, 어, 우리 고멤분들 언제나 화이팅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맴.